정말 렌즈도 엄청 크네요.
또 봐도 되겠네.
동영상입니다. 벌써.
와, 이걸 줌으로 땡겨가지고 또 찍지.
예.
와, 그래, 이게 광학줌이기 때문에
좀 더 돼야 돼.
이게 그거 그 뭡니까, 배터리 이게 시간도 46분인가 그렇던데 올라온 거 보니까.
그래.
무게는 또 가벼워지고 전부 넣어놓어.
아, 그거는 DJI 고포고 2 이거는
에이,
512까지. 완전히
아,
이 전문가요 아닙니까?
직접 눈으로 본 거하고 유튜브 보는 거하고는
나는 전문가 아니라도 <laughs>
색깔이 참 좋다. 이게 찌매에 잘 보이거든요. 하늘에 올라오면.
카메라가 요거 파일 형식까지 돼 있잖아.
예. 예. 그래, 그래.
MP4 요거 하면 또 바뀌거든. 블루레이.
저것도 이게 있던데. 켜갖고 딴 데 돌리다 오면 또 꺼져버리지. 와, 그렇지.
아, 진짜 조용하네요.
조용하네.
안전해놔 게는 진짜.
예. 조용하네. 예. 아, 맞네. 부드럽네. 회전 한번 시키고, 회전시키고, 옆에 센서하고 한번.
이거 한 40m 올라가면 밑에서는 아들끼가 사람 쳐다봐도 안다 하더. 이거, 저거 같으면 쳐다보는데, 한 유튜브에 나오대.
응.
와, 봤다. 아, 이거 진짜. 걱정 안 하면 날리겠다, 이러면.
예.
돋보기 해줘야 되고.
아, 잘 보인다.
부드럽네. 어우.
화질이.
네.
와.
앞에 거보다 더 훨씬 좋은 것 같아.
아, 앞에 보다, 예? 화질이.
화질이.
딱 털리네.
4K라니까 카메라.
나 이거 2.7K 넣는데, 4K 안 하고. 그래, 보통 촬영할 때 2.7K를 해갖고 이래 색보정한다 하더라고.
아, 예, 그래.
4K.
그보다, 예.
4K를 한 게 너무 막 노이즈 만들어.
예.
4K.
이 휴대폰보다 훨씬 잘 보입니다.
진짜 조용하네.
휴대폰이 영상이거든요. 훨씬 잘 보여, 휴대폰보다.
아까 안 됐는데 이제 또 안 된다 아닙니까? 이게 왜 이러노 그래서.
지가 피해가자.
예.
피가네.
아, 피해간다고.
응.
아, 옆으로도
피가네.
응.
APS.
피가네, 지가 피가네.
앞으로 해보이소, 앞으로. 밀어보이. 전진.
등지하는 게 아니고 피가네. 다르다.
이보다 더 잘 피해네.
섰어요?
어.
안 가?
안 가.
아까는 되겠다 또.
아, 안 가.
아, 옆 센서도 되네. 지금 tripod 모드 아니, 지금 노멀 모드 아닙니까?
어?
Tripod 모드가 아니고. 아, 노멀 맞네.
이거는 그 세 개가 우회 전지 끄기, 이건 밖에 없어.
예. 예. 앞 센서 앞으로 밀어보이소. 근데 뭐 소리가 안 나나, 옆에는. 앞으로 해보이소. 띠리리 소리가 나야지.
이게 그 약간 부드럽네요,
예?
아따, 시원타.
이거보다.
뭐 소리가 안 나는, 소리가.
사람이 있어서.
아니, 앞 센서는 섭니까? 띠리리 소리가 나요.
이거 써가 있어요.
응.
아, 그거 좀 애매한데 왜 그렇죠?
예, 또.
세팅이.
안 가네.
안 가는데, 다실라.
어. <laughs> 응.
소리가 안 나네. 아, 그 이해가 안 되네.
띠띠띠띠띠 하긴 하는데, 어.
해요. 안 났는데, 그럼 안 났는데.
저도 소리 안 났어요.
요, 밑에 이제,
되다, 되다, 되다.
아, 밑에.
1점 몇 메다. 어.
데일라, 그래.
되다.
<laughs>
예. 서로 부대실라. 두 개 다 부드럽네, 소리가.
예.
응.
차이는 없네요. 크게 차이는 없네요.
뒤에서도 또
차이가, 소리가.
그래서 서로
여기 조용하네.
예.
이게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예요.
어, 어.
그렇지, 그렇지. 에어가 더 중요하네.
<laughs>
시작! 밀어보이소.
와,
와, 차이 뭐하노? 와, 안 갑니까?
가만있어.
예?
스피드를 줄이,
와, 안 갑니까?
아, 가만있어.
자, 하나, 둘, 셋! 전진!
뭐지, 뒤에 게 엄청 빠르다.
<laughs>
왜 이렇게 빠릅니까?
예?
노말인데.
진짜 빠르네.
누가?
자기 더 빠르.
갑시다. 잘 피해가네. 그래.
아, 뭐, 저 멀리 한번 가봐야 돼.
옆으로도 잘 피하고.
아이고 예뻐라. 이 공부하나? 이거 할머니가 아직 사다가 놔놨는데.
보이소? 띠띠띠 하죠? 가까이 하면 띠띠, 봐요. 소리 급해지잖아.
지가 이제 가까운 쪽으로 피하네.
예.
<laughs> 소리 계속 들려. 띠띠띠띠띠.
띠띠 소리.
아, 25분, 30분.
이제 파란 거 이제 조금 됐다.
센서. 아까 그거 다시 한번 해보이소.
<clears throat>
예. 내려가지고 옆에 놓는 거, 모니터. 예. 아, 회전 한번 해보이소.
이제 내리라 하네.
응.
내리라네, 이제.
배터리
배터리 부족.
자,
부족하단다.
응.
자, 이제 내립니다.
100% 소리 나더니.
이제 내려야 되겠다.
14%,
15%에서.
14%에서 이제.
착륙. 감지했네. 아, 이게 계속 끝까지 띠띠띠띠 하네. 안전하다.
이게 한 1초 정도만 되면 되는데, 한 2초 정도 누르는 게 그렇게 걸린다네.
뭐가 예?
아니, 이거를,
한 번에 탁 찍으면은,
예.
샤터를 꽉 눌러가지고 있어야 돼.
예. 아, 바로 탁 찍는 게 아니고.
그 띠릭, 찰칵 소리가 나야 되거든.
예.
이게 그냥 이래 하면은 띠릭만 하고 마는 거라.
예. 예.
이거 안 찍힌 거야.
아, 반사타.
이걸 이래가지고 찰칵 소리가 나야지 되는 거라.
예, 맞아, 맞아. 반사타 그 핀, 포커스 맞추는 거잖아요.
응. 얘가 이제 그 인식을 해야 되거든. 주위에 또 하나 더 있네.
뭐 하나 있네.
저 피해가는 걸 해놨는 거네.
그것도 괜찮아.